네, 안녕하십니까. 이 빨랫줄이 이렇게 경사가 져 있거든요. 이렇게 경사가 져서 이 빨래를 널면은 이 경사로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뭉쳐집니다. 뭉쳐지고 또 바람이 또 이렇게 불고 이래서 이렇게 뭉쳐지거든요. 옷걸이 철사 두 개를 이렇게 손으로 휘어서 여기서 이제 일단 옷걸이 철사를 이렇게 세탁소 옷걸이 철사를 이렇게 이제 된 거를 제가 이제 손으로 이제 풀어서 여기서 이렇게 휘어서 이제 어디 고정될 때가 있어야 되니까 휘어서 이리 와서 여기서 동그랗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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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다섯 개 널고, 또 여기서 또 하나 더 만들었죠. 또 요렇게 해서 여기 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낼 수가 있더라고요. 옷걸이 철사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딱 일정 간격을, 간격으로 이렇게 손으로 휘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바람이 불어도 뭉치지 않고 경사가 진 빨랫줄에 에, 우리가 이렇게 용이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와, 진짜 예술 아닙니까? 이게, 이게 참 계속 이게 스트레스였는데 오늘 드디어 이걸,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 아, 정말 예술이다. <laughs> 이게 능력이 되시는 분 이런 걸 한번 제품화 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많은 사람들의 그 불편함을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 능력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